교면의 구조는 하부로부터 콘크리트 슬래브, 방수층, 포장층이 순차적으로 적층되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교면 포장층의 미세 공극 또는 pothole과 같은 파손 부위를 통하여 포장층 내로 우수가 침투하게 되면 콘크리트 슬래브에 체류하게 됩니다. 체류수는 콘크리트 슬래브의 균열을 유발하고 동결 팽창으로 인하여 균열은 점차적으로 확대됩니다. 발생한 균열 부위로의 지속적인 수분의 침투와 특히 동절기의 제설용 염화칼슘은 철근의 부식을 유발하여 교량의 내구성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침투수 및 제설제가 콘크리트 슬래브까지 도달하지 않도록 방지하는 교면방수 시공이 필수적입니다. 이지스 건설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투레이 교면방수 공법은 프라이머층, 제일 도막 방수층, 보강 섬유층, 제이 도막 방수층, 그리드층, 아스콘층으로 구성됩니다. 이지스 건설의 투레이 방수 공법은 제일 도막 방수층 위에 설치되는 보강 섬유가 도막 방수제의 최대 단점인 기포 생성을 억제하고 두 번에 걸친 도막 방수제 도포는 이 밀리미터 이상의 일정한 방수 두께를 형성하여 콘크리트 슬래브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방수 능력이 탁월하여 교량의 내구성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 위에 시공하는 그리드는 탄력성, 신장률, 복원력이 뛰어나 콘크리트 슬래브의 거동 및 진동 대처에 특히 우수합니다. 별도의 양생이나 탭 코팅이 필요 없어 즉시 아스콘 포장이 가능하며 아스콘 포장 시 패브릭이 녹아 없어지고 남아있는 격자 형태의 그리드가 방수층과 포장층의 일체화를 도와줍니다. 이지스 건설만의 투레이 교면방수 공법은 특수 장비인 스프레드 머신을 통해 보다 효율적이고 빠른 시공이 가능합니다. 스프레드 머신은 조향장치, 조작 패널, 그리드 거치대, 보강섬유 거치대, 스퀴즈, 프라이머 도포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공 방법은 먼저 교량 슬래브의 바닥면 청소를 진행한 후 스프레드 머신으로 프라이머를 고르게 도포합니다. 그 다음 스프레드 머신에 보강 섬유와 그리드를 장착하고 각 squeeze를 하강합니다. 스프레드 머신이 진행하는 방향의 앞쪽과 제일 지점에 도막 방수제를 도포합니다. 스프레드 머신이 전진하면 일 차 도막 방수제가 제일 squeeze에 의해 얇게 펴지게 되고 그 위에 보강 섬유가 롤러를 통해 평평하게 펴집니다. 이때 제이 지점에 도막 방수제를 도포합니다. 이 차 도막 방수제는 제이 squeeze에 의해 보강섬유 위에 얇게 펴지면서 도포되어 이중의 도막 방수층을 형성합니다. 스프레드 머신 뒤쪽 그리드 거치대에서는 그리드를 팽팽하게 유지하며 설치합니다. 이렇게 시작 지점과 완료 지점을 왕복하며 빠르고 정확하게 교량의 방수 시공을 진행합니다. 이지스 건설에서 새롭게 선보인 투레이 교면 방수 공법은 첫째, 일 차와 이 차로 이루어진 도막 방수제 도포 시공으로 일정한 방수층 두께를 확보하여 방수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둘째, 보강 섬유는 도막 방수제의 기포 발생을 억제하여 기포 발생으로 인한 불필요한 제거 작업이 필요하지 않아 인력 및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자체 개발한 특수 장비를 이용하여 빠르고 정확한 시공이 가능하며 경제적이고 효과적입니다. 넷째, 그리드는 아스콘 포설 장비에 의한 방수층 파손 염려가 없으며 아스팔트와 접착성이 매우 우수하고 방수층과 일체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들뜸 현상과 밀림 현상을 방지하여 콘크리트 슬래브의 내구성을 현저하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우수하고 획기적인 이지스 건설의 투레이 교면 방수 공법. 이지스 건설이 안전하고 경제적인 건설 환경을 만들어갑니다.